살펴보고 갈 텐데, 지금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여기를 보면 초원이 보이잖아요. 근데 잠시 뒤에 내려가면 사막으로 바뀝니다. 근데 저도 이제 처음 와서 겪을 때는 남쪽으로 가니까 더 왕성해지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내려갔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도 북쪽보다는 남쪽 남해안에 가면 제주도에서 보는 상록수들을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개념으로 하면 위도가 낮아지면 당연히 따뜻하고, 또 우리 개념으로는 이제 비도 해안가에 가까워지니까 더 많고, 그래서 식생도 풍부할 거라는 생각을 우리가 보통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몽골에 와서는 전혀 반대입니다. 아마 비행기에서 밖을 차창 그 비행기 밖을 보신 분들은 공항에 착륙하기 전에 오른편으로 산 꼭대기에 나무가 일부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이쪽 내려가면서는 나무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나무를 본다는 건 이 위쪽이에요. 그러니까 울란바토르 뒤쪽에 거기가 울란바토르에 큰 산이 있는데 그 산의 위에 정상에 나무들이 많아요. 자, 그럼 이제 저 위쪽으로 한번 보세요. 뒤쪽으로. 산이 있는데 민둥산이죠. 나무가 없잖아요. 그리고 바닥을 보세요. 바닥을 보면 풀들이 보이는데, 제가 4월, 6월에 왔고 7월은 7월 말에는 처음이에요. 그러면 이게 더 푸르게 지금 바뀐 거란 말이에요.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되긴 하는데 그렇게 또 깔아주니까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녁에 8시나 도착하게 될 텐데 여기에서 약 400km를 달려야 됩니다. 그런데 400km인데 어떤 400km냐면 이런 길이에요. 이런 포장도로이긴 한데 가다 보면 이제 많이 패여 있어요. 그럼 속도를 못 내고 상대방도 이쪽으로 넘어오고 우리도 좌측으로 가고 뭐 이래야 돼요. 그러다가 어디에 가서 우리가 장을 보려면 만달고비를 가서 장을 봅니다. 만달고비. 좀 이제 저녁에 바람 안 불고 조용한 데서 지도도 펴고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짧게 하고 좀 가려고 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지금 초지가 보이다가 앞으로 차창 밖으로 보이면 사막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사막이 그냥 모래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갈부스러기들, 암석 파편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말하는 개념 속에 있는 사막은 예를 들어 뭐 사하라 사막이라든지 아니면 미국의 모하비 사막이라든지 이런 사막을 생각하면 안 되고, 여기는 지금 바닥 보세요. 요 보이죠 지금? 예, 이런 걸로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모래로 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홍고링 힐스를 갔을 때 그 주변 지역도 전부 다 자갈이에요.
거기만 모래가 얹어서 만들어 얹어놓은 둔덕처럼 해서 만들어 놓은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37쪽을 보면 사전 연수 때도 제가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몽골의 위도가 북위 52도에서 남위 52도 사이 대략 10도 범위를 보인다고 했잖아요. 이 10도 범위의 폭이 우리 한반도하고도 같다. 우리는 대략 33도에서 43도, 그러니까 마라도 이쪽 근방이 33도라면 북한의 이 종성 회령 종성이 있는 데가 43도, 압록강 하구가 40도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에 몽골의 최남단은 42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반도의 최끝단과 위도상으로 몽골의 남부 끝이 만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북쪽으로 10도 폭이니까 대략 1도에, 위도 1도에 111km입니다. 거리가. 그런 개념을 아시면 지금 우리가 울란바타르 남쪽 칭기스칸 공항에서 계속 내려가요. 그래서 내려가면서 우리가 400km를 간다고 하면 직선거리로 4도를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략. 좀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보통 개념으로 한 100km 정도 되면 1도가 바뀌는구나, 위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4개의 권역으로 위도 분포상 4개로 몽골의 기후를 나눈다면 지금 우리가 있는 여기는 스텝 기후에 들어가는 거예요. 스텝이라고 하면 어려운 용어 같지만 그냥 우리 말로 하면 초원 이러면 돼요. 초원. 이게 초원이잖아요, 지금. 초원이 되고 그 다음에 나무가 크고 모래에는 아예 풀도 없다고 하면 차이는 뭐예요? 어떤 차이가 이걸 결정할까요? 강수량. 우리 역사 선생님이 과학 선생님처럼 강수량을 얘기했습니다. 강수량이 절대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자체로 해발 대략 1500m예요. 그러면 기온이 좌우하죠. 보통 100도씨 올라가면 0.5도, 0.65도씩 내려가요. 0.65도씩 감률이 돼서 떨어진다고, 위로 올라갈수록. 그러니까 해발 0m와 해발 1000m는 상당한 기온 차이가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일단 강수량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뭔 차이가 나요? 기온 차이가 나는 거죠. 그리고 나무가 크려면 어느 정도 적당량의 강수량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무 한 그루가 없다는 건 일단 뭐를 생각하시라? 강수량이 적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37쪽에 북부 지역은 한랭기후인데, 예, 여기에 연평균 강수량이 얼마인가 보세요. 대략 300에서 400이에요. 그러면 우리 한국은 대략 연평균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략 1274 정도 잡아요. 1274가 우리 한반도의 대체적으로 연평균 강수량이에요. 그러면 여기 300 잡으면 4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죠.
그 4분의 1밖에 안 되는 곳에 침엽수림이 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전날 8월 3일 날 테를지 국립공원에 가면 러시아산 소나무도 있고 이제 침엽수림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이 북부 쪽에 해당이 돼요. 이해됐죠? 그러면 중부 지역 보세요. 이제 45도에서 2도 48도. 여기에는 대략 뒤에 보면 한 장 넘어가 보세요. 38쪽에 가면 연평균 강수량이 대략 250에서 350 이 정도로 팍 떨어지죠 또. 근데 비가 6월, 8월 우리처럼 여름에 집중적으로 쏟아지고 마니까 나머지 계절은 가뭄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이 바로 울란바토르, 아르한가이, 오르온강 유역, 우리의 바로 위쪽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들어온 여기는 남부 지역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남부 지역은 대체적으로 강수량이 얼마나 돼요? 100에서 200mm 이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고비 사막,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지역이 돈드고비, 그 다음에 오문고비, 이렇게 남쪽에 대표적으로 큰 고비가 두 개가 돈드고비하고 오문고비인데, 이쪽으로 가면 강수량이 100에서 200밖에 안 되니까 식생이라고 하는 게 아주 어렵겠죠. 자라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생활 속에서 경험한 경험으로 볼 때 기후하고 몽골에서 기후하고는 많이 다르다. 또 하나 몽골의 이 기후의 절대적인 걸 지배하는 건 뭐냐면 바다에서 너무 멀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수원을 공급할 제공처가 너무 멀어요. 그럼 여기는 서쪽으로 이제 지중해 쪽까지 퍼서 가보세요. 그럼 거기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수분은 중간에 예를 들어서 알타이 산맥을 넘는다거나 그러면서 다 쏟아서 없어지겠죠. 그래서 여기 오면 건조한 거지, 자체가. 건조한 데다가 고온이고, 그러니까 응결도 잘 안 되고 전체적으로 구름의 양도 적고, 이러다 보니까 비의 양이 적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게 언제부터 그랬을까요? 100년 전? 1000년 전? 10,000년 전? 한번 찝어보세요, 선생님들. 대략 중생대 백악기 이후부터 여기가 건조해지면서 사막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중생대 백악기는 대략 1억 4천만 년 전이거든요. 1억 4천만 년 전에서 6,500만 년까지를 우리가 대체적으로 백악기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시기에 뭐가 있었냐? 약 6천만 년 전과 7천만 년, 5천만 년 이 사이에 바로 이 지구상에 엄청난 대변혁이 옵니다. 그게 바로 인도 호주판이 우리가 포함해 있는 유라시아판과 충돌하는 시기예요.
그게 7천만 년, 6천만 년이니까 그러면 이제 6천만 년이면 백악기 끝나고 신생대로 접어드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이 시기에 티베트 고원이 올라오면서 여기도 내륙의 이 몽골의 대지가 전체적으로 솟아오르는 배경이 됩니다. 간접적인 영향이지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쭉 올라온 거죠. 상당히 올라오게 되는. 그러니까 해발 1500m에 육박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대륙 이동에 의해서 몽골이란 지역이 유라시아의 한복판으로 깊숙이 밀려왔고, 바다로부터 원거리가 되고, 그 다음에 해발 고도가 높고, 같은 우리하고 편서풍대지만 우리는 서해를 통과오죠. 서해를 통과오니까 수분을 엄청나게 받으니까 우리가 무슨 기후, 대륙성 기후라서 우리가 몬순이라고 하죠. 계절풍 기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계절풍 기후는 해안가를 끼고 있는 이 땅들, 이 지역들은 다 대륙성 기후로 해서 몬순의 영향을 받아요. 수분 공급을 많이 받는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여기는 너무나 멀기 때문에 공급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비행기 타고 오시면서 내려다본 분 알겠지만, 야, 이렇게 드넓은 땅에 마을이 안 보여요. 마을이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내려갈 때도 돈두고비 갈 때까지 마을을 볼 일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와서 살면 좋겠죠? 땅 넓으니까. 그런 게 아니고 살 수 있는 조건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 초지도 4월에 오고 2월에 오고 겨울 10월, 11월 이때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죽죠 이거. 얘들이 상록수인가요? 아니잖아. 여름철에 봄 돼서 새싹 올라오고 가을 겨울 되면 잎이 다 사라지잖아. 마른 잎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황량하게 바뀌죠. 그러니까 지금 온 뒤에 10월 가을에 한번 와봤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또 변해가는지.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잠깐 이제 마무리 할 텐데, 내려가면서 주변에 보이는 지표면의 성질이 왜 이렇게 달라지는가? 왜 몽골은 북쪽으로 갈수록 오히려 식생이 발달하고 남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되느냐? 그것은 남쪽에 사막 지역이 형성이 돼 있으니까. 같은 편서풍대라도 지역적인 차이, 대기의 작은 지역적인 어떤 순환의 관계, 수분 공급, 또 산이 있냐 없냐, 이런 이유 때문에도 같은 몽골의 고원이라도 다 기후가 다르다. 그래서 사막이 남쪽에 형성이 됐다. 그래서 여기는 정말 척박한 곳이다. 그런데 우리가 내일 가게 될 곳은 그런 사막 속에서도 나무가 자라고 있다. 그거를 만나게 될 겁니다. 지금은 풀이 많으니까 별로 감흥이 없지만 이제 내일 그야말로 모래사막과 자갈사막에서 야생화 하나 올라오거나 풀 하나 올라오면 그 감흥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자, 이 교재의 맨 뒷부분을 한번 보세요. 맨 뒷부분에 532쪽에 제가 왜 이 몽골은 생태인문학이라고 제가 기행 이름을 잡았냐면 바로 마지막 제9부 함께 더불어 호타크 생태인문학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7박 8일을 기행을 하면서 늘상 여러분들에게 하나 간직하고 싶은 마음속에 새기었으면 하는 바람이 뭐냐면, 조금 전에 막 말들 지나갔잖아요. 염소도 양들도 막 지나가고, 가끔씩 보면 어미가 옆에 새끼를 데리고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그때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정겹고, 야, 따뜻해지고, 저게 모성애인갑다. 이 사막을 돌아다니면서도 저 초식동물들이 갓 낳은 새끼를 데리고 보호하면서 길을 건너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야생동물을 만나서 질주를 할 때도 있어요. 막 질주를 합니다. 그럼 우리가 또 따라가기도 해요. 그런 모습도 보게 될 거예요. 그렇게 볼 때마다 함께 더불어 호타크라고 하는, 호타크는 사막의 관정을 말합니다. 관정. 거기에서 생태인문학이라고 하는 이 부분, 그래서 시간을 뚫고 삶의 벽을 바라보며, 제가 이 교재 마지막 쓰면서 이거를 글을 쓴 거예요. 산문식으로. 그리고 마지막에 더불어 함께 호타크라는 걸로 이 생태인문학의 교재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 사람이 이 몽골 기행을 왜 하려고 했는지, 어떤 철학과 어떤 마음을 하려고 했는지가 이 두 장에 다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틈나는 대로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오늘 몽골에 나는 처음 왔다 손 들어주세요. 이야, 몽골 처음 온 사람들입니다. 정말 환영합니다. 어때요? 초원에 와서 도시락도 먹어보니까 맛있죠?
너무 좋아요.
이 음식을 준비해 주신 우리 칭바트 대표님, 그 다음에 우리 한다 선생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는 우리 몽골 기사님께도 뜨거운 박수를. 자, 5분간 자유시간하고 승차. 됐죠? 5분간 자유시간 승차.